2022년 7월 22일 금요일 새벽 잠언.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과 성령님이 너와 함께 행하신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시대마다 사명자, 택한 자를 세워 행하시며 연속해서 역사를 펴나가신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고, 예수님은 내가 다시 오리라 하시며 재림을 약속하셨다. 예수님은 선생님에게 재림은 초림의 연속이라고 가르치시며 구약과 신약 성경에 있는 말씀을 깨우쳐 주셨다. 그 위에 전능하신 삼위일체가 절대적으로 행하셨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일은 혼자서는 할 수 없다. 고로 삼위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자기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과도 함께 겹줄이 되어 행하기다. 반드시 겹줄이 되는 쪽이 강해서 이긴다. 성령님은 하나 되게 해주시니 늘 성령님을 부르며 함께 행하기다. 그리하면 튼튼하여 승리한다. 아멘.